안녕하세요. 포대인TV입니다. 오늘 10월 11일 버섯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비가 와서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올해는 이상기후로 여러 또 요인으로 인해서 버섯 나는 조건이 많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잡버섯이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싸리버섯이 나오는 자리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싸리버섯이 있을까요? 어우, 이쪽에 하나 보입니다. 이야, 아이고, 벌써 밑에는 싸리버섯이 태화되고 있고, 여기 이쪽은 벌써 말라 죽었습니다. 와, 여기 크죠? 어우, 소담합니다. 야, 한번 채취를 해볼까요? 이야, 밑은 여기 약간만 그렇고, 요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라도. 오, 예. 지금 이런 것들은 다 썩었고요. 예. 여기 쬐끄맣게 얼마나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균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한번 또 이동해 보니, 아이고, 저쪽도 다 벌써 썩었네요. 들어가고 있네요. 예, 여기 보시죠. 여기도 버섯이 벌써 쌀이 버섯은 썩었습니다. 예, 이쪽도 또 하나 있네요. 아이고, 예. 벌써 이렇게 썩이 버섯이 다 썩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쪽도 있는데, 아이고, 예, 벌써 여기도, 야, 싸리버섯이 썩어가고 있네요. 일단 다른 버섯은 잘 안 보입니다. 여기는 그나마 싸리버섯이 조금 나오는 자리인데, 벌써 나와가지고 다 퇴화되고 있고, 다른 버섯은 눈에 잘 안 띄네요. 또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크기가 엄청 큽니다. 이게 암회색 광대버섯이죠. 독버섯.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가지버섯이 있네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축축합니다. 예, 가지버섯은 민자주방향이 낙엽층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지금 이렇게 너무 낙엽진 데가 습해서 썩어가고 있네. 여기 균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여기 개암버섯이 있는데 사진으로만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 이쁩니다. 네. 네, 요것도 개능이네요. 개능이 버섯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작년에 여기 능이를 봤던 자리인데, 저 위에 능선에서 염소를 만나고 요 바위 밑에 내려와서 이렇게 능이를 봤던 자리인데, 지금 올해는 능이가 안 보이네요. 지금 뭐 마른 것이나 이런 것도 흔적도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아, 참 올해 버섯 환경은 참 악조건인 것 같습니다. 저기 버섯이 하나 보입니다. 와, 송이같이 보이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버섯인가요? 예, 송이가 맞습니다. 와, 예, 2021년 첫 송이네요. <laughs> 올해 산행을 못해서 늦게나마 와서 있으려나 했더니 하나 보여줍니다. 네, 구경만, 얼굴을 보여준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아유, 한번. 네. 야, 이제 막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야, 향이 좋습니다. 자, 아유, 예. 네. 자, 아이고, 이렇게 보여주니 기쁩니다. <laughs> 예, 주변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산행을 해왔는데, 버섯은 아직 많이 지금 안 자란 것 같습니다. 거의 안 보이네요. 아까 송이 하나 따고, 그 다음에 밀버섯, 가지버섯 좀 따고, 처음에 싸리버섯 조금 큼직한 것만 이렇게 했는데, 지금 버섯은 거의 없네요. <laughs> 예, 지금 비가 오고 나서 축축해서 그런지 다 가지버섯도 물을 먹어서 지금 다 썩어가고 있고, 또 상태가 바닥 상태는 안 좋습니다. 앞으로 더 늦송이를 기대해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상태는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오늘 산행은 이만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